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슈빌입니다. 최근에 기업들의 분할 이슈가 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회사의 분할 이슈는 과연 주가의 호재일까요? 아니면 악재일까요? 통상적으로 봤을 때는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작업의 한 방법으로서 기업을 합하거나 분할하거나 이렇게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근데 최근에 시장 상황을 봤을 때는 기업을 쪼개는 형태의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적 분할이라고 하죠. 인적 분할, 물적 분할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인적 분할이라 하는 것은 기업을 수평적으로 분할을 하는 거고요. 쉽게 말씀드려서 상장을 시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물적 분할은 과거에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을 물적 분할했듯이 수직적 분할을 하게 되는 거죠. 기업의 가치에는 변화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단순한 분할보다는 아무래도 사업의 방향성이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최근에 보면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도 통신회사와 반도체 및 ICT 자산을 보유한 지주회사로의 인적 분할을 또 발표가 했죠. 그래서 SK텔레콤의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상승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빅히트입니다. 하이브인데요. 물적 분할을 통해서 레이블 사업 부분 담당 신설회사를 또 설립을 하는 형태의 분할을 또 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STX 중공업입니다. 물적 분할을 통해서 수소 및 연료전지, 신재생에너지 사업 부분을 담당하는 STX 에너지 솔루션을 설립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LG인데요. 인적 분할을 통해서 신설 지주사 LX홀딩스를 설립하는데, 또 LX홀딩스는 액면 분할까지도 진행을 하는 형태죠. 분할, 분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물적 분할을 통해서 이 배터리 사업 담당 신설 법인인 LG에너지솔루션을 설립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오늘 좀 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F&F입니다. F&F가 인적 분할을 통해서 이 패션 사업 부분을 담당할 신설법인 F&F를 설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뭐 많이 올랐죠. 예, 실제로 보면은 그 F&F 같은 경우에는 작년 11월 20일입니다. 예, 11월 20일에 실제로 회사 분할 결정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주가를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작년 2020년 11월 20일에 인적 분할을 결정을 했는데 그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형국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F&F가 의류 ODM 업체, OEM 업체로서 성장성이 있다 보니까 인적 분할 이슈와 또 가세에 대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주게 된 거죠. 어쨌건 기업의 어떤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간 건 올라갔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은 인적 분할도 기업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하나의 작업이기 때문에 기업의 실적이 좋은 상태에서 인적 분할을 발표를 했다는 것은 기업의 주가의 상승 이런 부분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죠. 다만 하나 좀 아쉬운 부분은 F&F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불과 0.52% 정도 수준인 거죠. 실제로 인적 분할을 해서 기업을 쪼개게 되면은 새로운 신설회사에서 자사주는 의결권이 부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의결권이 부활한다는 것은 해당 신설법인의 가치가 올라가는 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인적 분할 전보다 인적 분할 후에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그 해당 그 내용, 공시 내용들을 한번 좀 찾아볼게요. 어떤 내용을 좀 갖고 있는지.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예, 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작년 11월 20일 날 인적 분할을 통해서 기업을 분할하겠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네, 작년 11월 20일입니다. 좀 거슬러 올라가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0일. 네. 네, 지주사 전환 체제로 좀 바꾸기 위해서 공시를 이렇게 했죠. 그래서 F&F가 F&F 홀딩스와 F&F로 분할 결정을 했다, 이런 공시 내용이 떴고요. 이 부분은 바로 인적 분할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결론적으로 지주사로서의 전환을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참 특이했던 것은 F&F가 물적 분할이 아닌 인적 분할인데도 주가가 아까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떨어졌었어요. 쭉 하락을 했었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통상적으로 보면은 인적 분할을 하게 되면 주가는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게 되는데 F&F는 주가가 좀 떨어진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excuse한 내용이 좀 나와 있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F&F가 인적 분할을 결정한 것과 관련 비율, 분할 비율 논란이 되고 있다. 알짜 사업회사와 지주회사를 5대5로 나누는 것에 대해 경영진 지배력 강화를 위한 꼼수가 있다는 지적에 주가가 시큰둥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의해서 주가가 좀 빠졌다라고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시큰둥했지만은 결론적으로 그 패션 사업 부분을 분할하기로 했고, 존속회사 F&F 홀딩스로 자회사는 자회사와 피투자회사 지분관리 목적의 투자회사의 사업 부분을 맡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분할 신설회사 F&F는 패션 사업을 영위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쨌건 이렇게 결정이 됐고, 분할 기일이 2021년 5월 1일이에요. 지금 4월 22일이니까 일주일 남짓 남았는데, 그 전에 주식의 매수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존속회사 0.5% 정도 되고요. 신설회사도 거의 0.5% 정도가 돼요. 이렇게 해서 코스피의 분할 존속회사는 코스피 시장에 변경 상장하고, 예, 분할 신설에서는 재상장하는 인적 분할 형태를 선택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뭐 기존에 이제 LG화학에 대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화두가 된 것 같은데, 어쨌건 이 분할에 대한 비율에 대한 분할 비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꼼수가 엿보인다고 해서 주가가 빠졌지만은 기업이 워낙 실적이 좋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주가가 좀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올해 들어와서 1분기 깜짝 실적 기대주에서 F&F가 부각이 됐고, 1분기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분기 영업이익이 컨센서스가 50% 이상 웃도는 것이라는 전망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라도 매수를 좀 고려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당 내용을 정리한 내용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 그래서 어쨌건 그동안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좀 많이 올랐는데, 자, 인적 분할로 이번 달 4월 29일부터 다음 달 5월 20일까지 거래 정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분할 이후에 존속법인은 코스피에 변경 상장하고 신설법인은 재상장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제 중국 매출이 3.4배 정도 증가하는 것 등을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제 성장성과 인적 분할 및 낮은 유동 비율을 감안했을 때 거래 정지 전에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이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이고, MLB라 해서 국내 내수 회복과 기저 효과에 힘입어서 전 사업부가 성장 전환할 전망이다라고 현 시장은 좀 얘기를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홍콩 같은 경우에는 예상 매출액은 71억, 영업 환경 개선과 온라인 입점 확대에 따른 판매 호조를 반영했다라는 내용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F&F에 대한 적정 주가를 한 43% 정도 메리츠 종금 증권 하누리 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상향 조정을 좀 크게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관심이 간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실제로 인적 분할 후에 거래 정지가 되고 한 다음 달 4월 29일부터 5월 20일까지 거래 정지가 되고 거래 재개가 됐을 때 과연 주가가 상방향으로 움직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자사주 비중이 좀 상당히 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크게 변동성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성장성을 가지고 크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조사 분석자 의견을 좀 존중한다고 보았을 때 제가 볼 때는 이번 달 말까지는 일단 어차피 주식 투자는 가능성에 도전하는 거니까 뭐 분할해서 뭐 투자 금액의 일정 부분을 투자를 해서 거래를 정지시킨 후에 한 달 정도 후에 거래 재개 시에 첫날에 주가가 이제 슈팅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은 어떨까? Question mark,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이 F&F의 어떤 성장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사실 최근에 많이 부각이 됐고 다들 인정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현금 유보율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부채는 거의 없고 현금 유보율은 강하고, 올해 1분기는 실적이 조금 전분기 대비 조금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이제 일정이 다가왔기 때문에 거의 목이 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볼 때는 마지막 불꽃을 4월 말일자까지 주식을 분할 전에 매수를 해서 5월 20일 정도의 거래 재개가 됐을 때 넘어서 재개가 되는 거죠. 첫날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일정 부분만 한번 긍정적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우리가 이제 가능성에 도전을 해서 수익을 남긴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뭐 투자해 볼 만한 것이 아닌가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인적 분할을 진행하는 기업으로서 추후에 성장성도 예상이 되고 특히나 이제 중국 쪽에서 성장성이 크게 예상이 된다고 하니까 좀 관심 있게 대응을 하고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뭐 투자도 고려해 보는 것이 어떤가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또 해봅니다. 어쨌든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